연방상원이 서류 미비 청소년인 일명 드리머에게 시민권을 허용하는 법안을 재추진하고 있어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뉴욕주는 2023년 통합세출법에 규정된 변경사항으로 인해 오는 3월부터 푸드스탬프 수혜자들은 추가 지원금 없이 줄어든 혜택을 받게 됩니다. 애틀란타가 오는 2026년 월드컵 개최지로 선정된 가운데 미국 축구연맹이 애틀란타의 연맹본부와 최첨단 훈련시설 건설을 고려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메리 안 돼!
페티켓 지키셔야죠.
우리 개는 순한데.
주인에겐 순해도 타인에겐 사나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려인의 페티켓 알려드릴게요. 반려견과 외출 시 목줄을 꼭 착용해주세요. 배설물은 반드시 수거해주시고 반려동물 등록도 잊지 마세요. 하나 더! 일반인도 페티켓 지키셔야죠. 예쁘다고 함부로 만지지 마세요. 쉿! 반려견 앞에서 큰 소리를 내거나 갑자기 달려오면 놀랄 수 있어요. 모두를 위한 페티켓, 행복한 동행을 위한 기본입니다.
연방상원이 서류 미비 청소년인 일명 드리머에게 시민권을 허용하는 법안을 재추진하고 있어 귀추가 주목됩니다. 공화당 중진 린지 그레이엄 의원과 민주당의 리처드 더빈 의원은 어릴 때 부모를 따라와 불법 체류하다 추방유예를 받은 일명 드리머들에게 시민권을 부여하는 내용의 드림 법안을 전격 상정했습니다. 현재 제5연방 순회 항소법원의 명령에 따라 다카는 기존 수혜자들의 갱신만을 허용하고 있으며 신규 승인은 중단됐습니다. 연방대법원의 결정이 남아있지만 최근 보수 성향의 판결이 이어지고 있어 폐지 가능성이 높은 상태입니다. 이번 법안은 보기 드물게 공화당과 민주당의 거물급 의원들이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데다 조 바이든 대통령도 지난 7일 국정연설에서 이민개혁안 통과를 호소한 상태라 성사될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민서비스국의 2021년 통계에 따르면 현재 추방유예를 받고 미국에서 합법적으로 체류하며 취업하고 있는 드리머는 316만 명입니다. 이 중 한인은 신규와 갱신 신청자를 포함해 3만 5천여 명입니다.
뉴욕주 캐시 호컬 주지사는 지난해 연방의회가 통과시킨 2023년 통합세출법에 규정된 변경사항으로 인해 오는 3월부터 푸드스탬프 수혜자들은 추가 지원금 없이 줄어든 혜택을 받게 된다고 전했습니다. 주지사실에 따르면 뉴욕주가 연방지원금 2억 3,400만 달러를 투입해 푸드스탬프 수혜자들에게 최대 지원금을 지급하는 것은 2월이 마지막입니다. 3월부터는 추가 혜택 없이 기존 혜택만 지급되며 또 현재 수혜 자격만 충족되면 가족 구성원 수에 따라 지원 금액이 결정됨과는 달리 기존처럼 소득에 따라 지원 금액이 결정됩니다. 한편 뉴저지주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3월 1일부터 연방정부 지원 중단으로 인해 푸드스탬프 월 수혜액이 최소 $50로 줄어들 예정이었지만 지난 8일 필 머피 뉴저지 주지사가 푸드스탬프 수혜 확대법을 서명하면서 가정당 최소 $95의 수혜액을 보장하기로 한 바 있습니다. 애틀란타가 오는 2026년 월드컵 개최지로 선정된 가운데 미국 축구연맹이 애틀란타의 연맹본부와 최첨단 훈련시설 건설을 고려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시카고에 본부를 두고 있는 미국 축구연맹이 애틀란타와 노스캐롤라이나주의 캐리시를 새 부지로 고려 중이며 새로운 본부와 최첨단 훈련시설을 건설하기 위해 자금을 최대 3억 달러 확보에 나설 예정입니다. 관련 매체에 따르면 캐리시의 부지는 기존에 있는 웨이크메도 축구장을 개발하는 계획인 반면 애틀랜타 부지는 모든 것을 처음부터 건설해야 하기 때문에 자금을 얼만큼 확보하느냐가 관건입니다. 한편 26년 월드컵은 최초로 미국, 캐나다, 멕시코 등 3개국에서 공동 개최되며 16개 도시에서 경기가 열리게 됩니다. 애틀랜타는 선정된 미국 도시 10개 중 한 곳입니다.
타임스퀘어 한복판에서 총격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남성 한 명이 총에 맞아 숨졌습니다. 김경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제 오후 사람들로 북적이는 뉴욕 타임스퀘어에서 갑자기 총성이 울렸습니다. 오후 5시 30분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타임스퀘어 8가 애비뉴와 44가 스트릿에서 총에 맞은 22살 남성을 발견해 병원으로 옮겼지만 남성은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숨진 20대 남성과 다른 2명이 언쟁을 벌이다 한 명이 총을 꺼내 피해자의 가슴에 총을 한 발 쐈다고 밝혔습니다. 사건 발생 당시 현장을 목격한 시민들은 총상을 입은 피해자가 한 블럭 정도를 도망치다 경찰을 불러달라고 사람들에게 소리쳤고 이후 길거리에 쓰러졌다고 설명했습니다. 경찰은 도주한 용의자 2명을 체포하기 위해 인근 CCTV 영상과 목격자들의 제보를 확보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총격이 발생한 장소는 유명 식당과 상가가 밀집한 관광명소로 브로드웨이 극장가와도 가까운 곳입니다. 총격 발생 당시 타임스퀘어에는 관광객과 직장에서 퇴근하는 사람들로 붐볐고 갑자기 들린 총성에 겁에 질린 사람들이 뛰면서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지난해 뉴욕을 찾은 관광객은 5,600만여 명으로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회복하고 있지만 지난해에도 타임스퀘어에서 경찰이 있는데도 대낮에 발생한 총격으로 3명이 부상당하는 등 계속되는 살인과 총격 사건에 사람들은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경일입니다.
수도국과 전기회사 직원을 사칭한 전화 사기가 늘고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LA 수도전력국은 요금이 오르면서 미납자들이 늘어난 점을 노려 최근 직원을 사칭한 사기 범죄가 크게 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사기범은 전화를 걸어 특정 계좌로 밀린 요금을 내지 않으면 수돗물 공급을 끊겠다고 위협해 돈을 가로채고 있습니다. LA 수도전력국은 요금이 미납됐더라도 전화상으로 납부를 독촉하는 일은 없다면서 카드 정보나 송금을 요구할 경우 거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남가주 에디슨 역시 전기료가 밀려도 전화로 납부를 독촉하지 않는다며 고객들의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국무부가 멕시코 여행 자제 권고령을 내렸습니다. 최근 강력범죄가 급증한 데 따른 조치입니다. 국무부가 멕시코 방문을 자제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32개 주 중 캄페체와 유카탄 등 2개 주를 제외한 30개 주의 치안이 위험 수준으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가장 위험한 주로 분류된 곳은 귀레로와 콜리마, 미초아칸과 시날로아, 타마울리피스 그리고 자카테카스 지역입니다. 국무부는 멕시코 여행 계획을 세운 경우 가급적 이를 철회할 것을 권고했으며 불가피한 방문이 필요할 경우 이동 예상 경로를 가족들에게 알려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늦은 밤 운전을 하거나 홀로 돌아다닐 경우 예상치 못한 곤경에 처해질 수 있다며 육로를 통한 입국자들에게도 주의를 당부했습니다.